과제 칠 인공지능 시작하겠습니다. 인공지능은 인간이 먼저 지식을 제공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Glossary 봤는데 최적, 음, 단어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생각해 봤는데 optimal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두루, 두루라고 하는 단어는 널리 라는 의미로 그냥 widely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장도 길지 않고 짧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문장 번역 포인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번역, 페- 아, 페이스북 사진의 얼굴 인식, 내비게이션 앱에서 최적의 길찾기 등에 두루 쓰인다. 여기서는 Artificial intelligence used, used to perform various tasks 그리고 콜론 찍은 다음에 뒤에 내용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처음에 번역을 했을 때 Artificial intelligence was used for 혹은 뭐 used to translate, 뭐 translation 이런 식으로 곧장 이 세 개를 붙였는데요. 어, 틀리다고는 생각지 않는데 어, 딥엘이나 챗지피티한테 이거 번역을 시켜봤을 때 다 공통적으로 이렇게 전체의 내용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를 설명해 주는 식으로 했더라고요. 두 번째 예문도 보시면 Artificial intelligence is used to do a lot of things. 그래서 먼저 내용을 잡아놓고 그 뒤에 구체적인 것이 번역, 얼굴 인식, 최적의 길찾기 이런 식으로 뒤에 붙이더라는 겁니다. Artificial intelligence is used to do a lot of things 다음에 아, 콜론을 안 쓰고 like 하면서도 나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어, 이렇게 뭔가를 예를 들고 어, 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을 때 그냥 곧장 이거 뭐 이런 내용을 붙이는 것보다 이 내용을 통합해주는 어떤 내용을 붙이고 그 뒤에 콜론이나 like을 붙여서 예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세 개는요. 번역, 뭐 translation이 되겠지요. 페이스북 사진의 얼굴 인식, 아, recognizing The faces on your Facebook 혹은 뭐 recognition of를 써도 상관없겠지요. 내비게이션 앱에서 최적의 길찾기, 요거는 아마 여러 가지 번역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mapping the best driving route for G P S apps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으네요. 경로를 그려낸다라고 하는 표현은 map, chart, 그냥 가장 일반적인 동사 아, find를 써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 가지 다양한 번역이 올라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 번입니다. 이것들을 작동하기 위해서는 우선 인간이 지식을 제공해야 한다. 이것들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이렇게 구의 형태로 for these technologies to work 할 수도 있고 어, 절루에서 if these technologies are to work properly 혹은 if these technologies are to work at all 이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At all을 쓰게 되면 조금이라도 어, 동작이라도 하려면 뭐 이런 의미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려면 human must feed them information. 인간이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뭐 feed를 써도 되고 뭐 teach를 써도 되고 동사는 여러 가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번입니다. 한 문장이 다른 문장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 한 사람이 다른 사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자동차가 가야 할 최선의 코스를 어떻게 계획할지를 가르쳐 줘야 한다. 딱 눈치채셨겠습니다만 첫 번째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왔던 번역의 구체적인 내용이 되겠고요. 한 사람이 다른 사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페이스북에서의 얼굴 인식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동차가 가야 할 최선의 코스를 어떻게 계획할지, 이거는 길찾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먼저 사람이 에이아이에게 가르쳐 줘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인 주어 we를 써주고 we must tell the machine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계에게 말해줘야 한다 이렇게 했네요.
첫 번째, 한 문장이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 이게 한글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번역에 대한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어, 어떻게 번역을 할지에 대한 감이 올 것 같기도 한데, 만약에 그걸 눈치를 못 챈다면 한 문장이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 라고 하는 말에서 의미가 명확히 잡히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Whether this sentence in one uh, language, 한 언어에서의 어떤 문장이 has the same meaning as that in another language. 예, 뒤에서 수식을 할 때 as를 사용한 게 보이실 텐데요. 앞에는 the same, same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as that in another language. 예, 다른 문장에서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를 의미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인식도 볼게요. How the same person might look different in different photos. 예, 사진이 한 장이 있는데 그게 어떤 한 사람의 얼굴인데 여러 사진이 있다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어, a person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어, 다른 한 사진이 다른 사진에서 보인다는 의미에서 the same person이라고 하는 의미로 뽑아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얘를 a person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혹은 one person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길찾기로 가볼게요. 자동차가 가야 할 최선의 코스를 어떻게 계획하, 계획할지를 가르쳐줘야 한다. And how the best driving path. 최선의 코스라고 하는 게 아, 나와 있고요. Can be charted. 네, 경로를 그리는 여러 가지 단어들을 사용해서 다양한 번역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을 맞춰봤고요. 모범 번역 한번 읽어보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번역 포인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인공지능은 번역, 페이스북 사진의 얼굴 인식, 내비게이션 앱에서 최적의 길찾기 등에 두루 쓰인다.
나열하기 할 때 먼저 전체의 내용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콜론이나 like을 사용, 사용해서 나열하는 방식으로 한번 어, 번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해보시고요. 잠깐 멈춘 다음에 잠깐 어, 멈추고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입니다. 이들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우선 인간이 지식을 제공해야 한다. 이들이 작동하기 위해서, 네, to부정사를 이용한 아, 구를 만들 수도 있겠고 아, 절로도 문장을 만들 수 있겠지요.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 한 문장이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 한 사람이 각기 다른 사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자동차가 가야 할 최선의 코스를 어떻게 계획할지를 가르쳐 줘야 한다. 자, 한 문장이 다른 언어의 어떤 문장과 같은 뜻인지 번역이라고 하는 번역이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문장의 흐름을 챙겨주시면 요 의미를 가질 수 있는 다양한 번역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사람이 각기 다른 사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예, a person, one person, the same person 어느 것으로 가도 상관이 없겠지요. 자동차가 가야 할 최선의 코스를 어떻게 계획할지, 뭐 플랜을 쓰실 수도 있고 차트, map, find 여러 가지 어, 글자에 매달리기보다는 그 문장이 의미하는 바를 머릿속에 이미 들어와 있는 영어 표현으로 만들어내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각자 한번 만들어 보시고 업그레이드된 두 번째 번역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